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이틀째 지금 로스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아, 지금 첫 번째 시다모를 볶고 두 번째 지금 아, 어감만으로도 부드러운 수프리모, 콜롬비아 우일라 수프리모를 볶고 있습니다. 오늘 참 날씨가 어제보다는 좀 바람도 더 불고 좀 차, 차, 약간 시원한 바람이 불고 그 다음에 미세먼지도 좀 보이는 듯 합니다. 아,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제가 틱톡이나 유튜브 같은 짧은 영상을 보면은 요새 그 유튜브에서 방영하고 있는 그 아이유 주연의 그 폭삭 속았수다, 뭐 고생했습니다라는 그 제주도 방언이라는데 수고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고생했습니다. 그런데 거기에 나오는 그 관식이라는 인물, 그러니까 아버지를 대표하는 그런 전형적인 그런 인물이겠죠. 그러니까 자식에게는 잘하고 그 아내에게도 가장 모범적인 모델을 이렇게 내세워서 그런지 이렇게 뜨는 영상을 보면은 외국 사람들이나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그 아버지의 느끼는 감정이 매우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물론 뭐 그 부모가 아버지가 돌아가셨는지 아니면 멀리 계신 건지 그건 알 수 없지만 그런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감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저의 아버지도 아버님도 삼십삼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, 아, 제가 그 살아계셨을 때 참 뭐라 그럴까, 그러니까 사랑을 많이 받고 저희가 하는 일에 많이 금전적으로나 매일 일하시면서 도와주신 것에 너무너무, 너무나도 지금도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. 이 한 그 가장, 가장이 아니더라도 사회에서 어떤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그 자식들에게 그 돈을, 돈을 지급하는 그 행위가 얼마나 힘든 일인지는 아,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죠.
지나고 보니까 저희 아버지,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가 삼십삼 년이니까 거의 쉬운이 안 돼서 돌아가셨는데, 제가 지금 나이가 쉰다섯이거든요. 한국 나이로. 그러니까 그 돌아가실 때만 해도 아, 우리 아버지가 아, 이런 나이에 돌아가셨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, 지금 보면 한참 어떻게 보면 젊은 때 돌아가신 거죠. 저보다 한참 동생이 죽은 거나 다름없습니다. 음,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런 그 아버지에 대한 기억들은 사실 파편된 조각이라고 할까? 몇 가지 남아있지는 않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할 때 우리 저희 아버지가 그 두부 공장을 하셨어요. 두부 공장을 하셨는데 두부가 그 상하고 그런 옛날에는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두부가 정말 잘 팔렸거든요. 거의 두부를 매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제가 국민학교 들어가면서부터 돌아가시는 그 날까지 거의 쉬지 않고 매일 두부를 만드셨던 것 같아요. 하루는 제가 어렸을 때 그 보일러에서 나오는 물에 이 다리를 대어 가지고 걸을 수 없는, 없, 없게 됐는데, 그때 아마 국민학교 일, 이 학년 됐을 거예요. 아버지가 그 자동, 자전거에 저를 태우고 그 등교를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그리고 옛날 부모들이 다 그랬겠지만 부모들이 이렇게 생업을 하다 보고 그러다 보니까 그 부모들하고 부모님들하고 어디 간다는 것은 옛날에는 그 쉽지 않은 일이었거든요. 제가 부모님과 갔던 기억은 사진에 남아있는 어떤 무슨 바닷가 근처에 간 형하고, 형하고 엄마 아버지하고 갔던 그 기억 한, 한, 하나밖에 없습니다. 물론 제가 기억은 나지 않아요. 그때 사진으로만 남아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시면서 하던 그 말씀들, 그 다음에 돌아가시기 전에 했던 말씀들, 그렇게 별로 남아있지가 않아요. 저희 아버지한테 미안하기도 하고, 저도 이제 나이가 먹고, 어, 세 명의 아버지가 됐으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단순히 뭐 그 부모 자식 간의 그런 관계가 아니라 지금 생각해 보면 그 아버지는 어떤 생각을 어떤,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셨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렇게 쉬지도 못하시고 그 매일매일을 일했던 그 날들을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아픕니다. 나라면 어땠을까? 그런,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지금도 듭니다. 그리고 저는 어떻게 보면 아버지와 좀 다른 인생을 살고 싶어서 그 저희 아이들하고 어렸을 때부터 많이 돌아다녔던 것 같습니다.
사실 제가 나이는 먹었어도 그때 그 아버지가 어떻게 느끼셨는지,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셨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. 알고 싶은, 항상 그런 생각을 하면서 죄송하다, 제가 더 잘했어요. 그런 마음만 듭니다. 그리고 저 혼자 있을 때는 허공에 대고 가끔씩 물어봅니다. 어떠셨는지, 잘 사시라고, 죄송하다고. 제가 지내다 보면 아버지의 모습이 거울을 볼 때마다, 제 얼굴에서 느껴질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 때도 있습니다. 하여튼 말이 좀 샜는데요. 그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이거 보시는 분들도 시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지나가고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께 잘하시고 많은 기억 쌓으시고 되도록 후회자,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사셨으면 하는 게 제가 이 시간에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입니다. 아, 이제 다음 주면 꽃들도 피고 그러는데 평소에 말이 없지만 불편한 관계더라도 먼저 손을 내미셔가지고 부모님과 함께 어디든지 한번 좋은 데 가셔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아, 좋은 추억 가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